포항 북구 학산동 한신더휴 엘리트파크 공사 현장입니다. 최근 분양권 실거래가는 33평 기준으로 약 4억 9천만 원 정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입주 예정일은 2026년 5월입니다. 세대수는 1455세대, 공급 평형은 30평, 32평, 33평, 그리고 42평과 45평입니다. 자, 그럼 공사 현장의 모습 계속 확인해 보시죠. 지금까지 포항 북구 학산동 한신더휴 엘리트파크 공사 현장이었습니다. 간결하고 섬세한 정보 디디하우스였습니다.
구독, 구독.